아, 마스터이 어려워.
자, 여기.
아니, 이것은 개빡마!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오늘 영상부터는 오프닝을 새롭게 단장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실, 드실지 모르겠지만 잘 봐주세요. 아, 그리고 이번 게임은 top 이렐리아전인데 어, 룬은 정복자 룬이 좋고 섬 모랑을 갈 거기 때문에 비치망토는 필요 없습니다. 추노가 굳이 필요 없고 일라오이는 맞짱 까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마이 스타일이죠. 마이랑 상성이 같다고 해야 되나? 근데 맞다이는 마이가 더 세요. 생각보다 쉬운 챔프. 이레, 이렐리아를 참 일라오이 쫄풀 나왔죠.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일라오이가 반피 이하기 때문에 어, 이레 패시브 모아서 어, 알파 들어가면은 알파 점화의 킬각입니다. 마이가 가장 좋아하는 킬각. 잡았죠. 저도 쫄풀을 쓰긴 했지만 잡았으니까 이득. 이제 첫 번째 킬을 닦기, 닦고 또 점화가 돌았기 때문에 저한테 이젠 계속 라인 주도권이 있어요. 이럴 땐 계속 미니언을 박아주면서 다이브 가기 좋죠. 이렇게 나이스. 밀어주고 이득 볼 거 최대한 봐줍니다. 미니언 먹으면서. 그리고 마이는 매일 말했다시피 top을 먼저 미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마이는 아이템빨이에요. 최대한 반피를 빼줍니다. 다음 턴에 밀 수 있게. 문어발 제거해주고 귀환. 지금 마이가 그렇게 저 스킬 맞아도 이겨요 지금. 근데 무리할 필요는 없겠죠? 다이브는 항상 미니언을 낀 상태에서 다이브하는 게 좋습니다. 정복자 나오고 나서 마이가 이렐리아, 이렐리아래 일라오이가 더 쉬워진 것 같아. 알파로 스킬 씹는 것도 한번씩 해주시고. 잡았죠? 역갱각. 렌가를 믿었는데 잡나? 들어가지, 노플인데. 나이스.
이러시 먹었죠? 딸피 유인해서 몇 개. 가뜩이나 망한 압도한 라인전인데 정글 계획까지 일라오이 망했습니다. 일라오이는 마이 정석 템트리를 가시면 돼요. 몰락 구인수. 지금 뭐 가장 좋은 템트리는 몰락 구인수 같아요. 저렇게 맞다이 챔프한테는 몰락 구인수로 압도하시면 됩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참 마이한테 쉬운 게 저렇게 일라오이처럼 들이대주는 챔프랄까? 이렐리아, 피오라 이런 챔프가 쉬워요. 같은 bruiser라고 해야 되나? 어? 너무 많이 봐주는데 카사딘? 뒤져. 죽였다. 너도 뒤져. 그러면 안되죠. 들어가면 마이 추입니다. 아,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
잘 피하셔야 됩니다. 이번 턴에 top 밀 것 같네요.
집중하라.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보스 있으니까. 보스 포기했나? 아, top을 포기했나? 선 타워 가져갔죠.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타워 하나 가져가면 곡괭이 하나 나오는 거랑 비슷하니까 엄청난 이득입니다. 곡괭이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마이 딜이 달라서
검과 몸
돈이 천 원 될, 천 원 정도 되면은 어? 바이브? 아, 저걸 조심해야 돼. 일라오이 궁 쓸 때 순간 딜 안 들어오는 거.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사딘 보였는데 아, 죽었다 이거.
내 안에 살아있는
피해도 그냥 명상을 쓸 거 그랬나? 적 블루를 다, 적, 적 블루를 다 털어줍니다. top이 압도할 때 항상 이렇죠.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이길 때는 항상 이렇게 뭐야 죽이고 궁이 연장됐기 때문에 나이스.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이오.
지금 구인수도 안 나왔는데 이 정도면은 구인수 나오면 더 처참하죠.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이 차. 딱 이 상태가 마이한테 좋은 타이밍이에요. 정복자를 죽어 피해주고 탈리아가 녹죠? 타워를 치고 있을 때 마이한테 덤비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마이가 특히 풀피, 풀피인데 잘 컸을 때, 근데 정복자를 들었어. 정복자가 활성화인 상태인데 저렇게 한 명씩 와갖고 잘리면은 그 다음 사람까지 다 토너먼트로 잘립니다. 어지간한 마이한테는. 억제까지 순식간이죠. 세 명 잘리니까.
내 한 사랑이
이 맛에 마이, 하, 마이 합니다. 죽을라고. 아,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돌려까기. 미드 타워까지.
단 한 번 휘두를.
끝났죠, 거의. 죽어. 몇 기절. 오, 아, 끝난 것 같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